네, 오늘 시편 육십오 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기억하고 또 오늘 예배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아가면서 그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한번 또 정리해 보시고 앞으로 나의 삶을 또한 하나님 안에 맡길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육십오 편은요, 총 세 부분으로 좀 나눌 수가 있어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용서에 대해서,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그리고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찬양하는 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용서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행위, 행하심, 이것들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시가 되는데, 오늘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은요, 굉장히 특이한 문구입니다. 어떻게 시작하냐면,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립니다. 그래요. 찬송이 꼭 사람처럼 시온에서 주를 기다린답니다. 찬송이 기다린대요. 좀 특별한 표현이죠. 우리가 찬양하러 모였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노래할 것입니다. 라는 어떤 결심보다도 이 찬양이라는 것을 꼭 사람처럼 해서 찬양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 시의 의미가 무슨 내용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찬양을 그토록 기다리시는 것 같은, 그래서 내가 정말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준비할 것입니다 라는 이런 마음으로 오늘 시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특별한 문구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사실은 좀 기억이 되면 좋겠어요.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립니다 라는 이 문구를 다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자리가 누가 준비해야 하는 자리인가, 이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것은 찬양단만 준비하면 될까요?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자리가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들이 합주도 해보고 곡도 선곡하고 연습하고 그래서 찬송을 준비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은 이 찬양곡을 선택하고 함께 부르기 위해서 묵상하고, 우리보다 먼저 시편 육십오 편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무엇을 찬양할까라고 수많은 곡들 중에서 선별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다시 묵상하고 찬양팀이 모여서 또 그것을 나누고 오늘 이런 마음으로 찬양하자라고 그런 것들을 고백하고 그래서 이렇게 찬양을 함께 하는 거죠. 그럼 이것으로 충분한가?
어, 그게 아닌 거죠. 찬송은 누가 준비해야 하냐면 예배자들이라면 모두가 준비해야 하는 것이 찬송인 거예요. 찬송은 내가 지금 주님을 예배하러 왔다면 내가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올라올 때요, 주님 거하시는 시온으로 올라올 때, 물론 주님 거하시는 곳이 이 공간 안에만 있는 건 아니죠. 우리의 삶에 어디서나 계시는데, 그럼에도 예배하는 곳, 예배하는 장소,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곳을 예루살렘 시온으로 우리가 상징적인 공간으로 볼 때, 우리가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서 이곳에 오기 위해서는요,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오셔야 하냐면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올라오셔야 되는 거예요. 어, 이 마음을 혹시 놓치고 계셨다면 다시 그 마음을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시간 돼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올라가는가? 주의 성전에 내가 왜 가는가? 안 가면 눈치 보여서. <laughs> 안 가면 분명히 권사가 전할 거야. 이 권사가 전할 거야. <laughs> 안 가면 또 무슨 일이냐고 또 전화통이 불날 수도 있어. 한편으로는 안 가도 뭐 관심도 없더라. <laughs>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여기 오는 자리가 내가 도대체 무엇을 준비하면서 왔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 찬송하기 위해서 찬송을 준비하면서 오셔야 돼요. 하나님을 앞에 찬송하기 위해서 내 마음을 준비하고, 오늘은 어떤 곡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송할까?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을까? 오늘 하나님께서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나를 어떻게 만나 주실까? 그런 하나님 앞에 찬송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올라오실 수 있는 그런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는요, 사람의 만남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이 직접 만져주시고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곳은요, 진짜 특별한 곳이에요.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자리는 똑같은 공간 안에서 우리가 여기서 놀이를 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그냥 우리끼리 교제를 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에서 우리끼리 뭔가 담화를 나누고 이곳에서 뭐 그냥 지나가는 장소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곳에서 예배하기로 결정하여 예배하는 그 시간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고 만나주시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사모하며 올라오실 때는 오늘 육십오 편 일 절처럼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아, 엄청난 문구예요. 하나님, 내가 그래서 주님 앞에 갈 거예요. 하나님이 찬송을 기다리시는 것처럼 하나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기를 기다렸어요. 내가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기다렸어요. 세상에서 지지고 볶고 상처받고 전혀 기운을 못 펴다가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에서 찬송하려고 이 시간을 기다렸어요. 그러면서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며 사람이 소원을 주 앞에 이행할 것입니다 라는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삶을 시작하겠다. 이것이 오늘 시의 시작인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주어처럼 등장하는 특별한 문구가 있어요. 그게 삼 절인 겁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습니다. 그래요. 죄악도 꼭 사람처럼 등장하잖아요. 죄악이 나를 이겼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송을 준비했어요. 찬송하기 위해서 내 마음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와서 이 절에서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찬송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겠다라고 결정에 딱 왔는데 나의 삶을 보니까 누가 나를 이기고 있었냐 하면 죄악이 나를 이기고 있는 거예요. 야, 내가 이런 모습을 어떻게 찬송할 수 있단 말인가? 내가 무슨 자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단 말인가? 오늘도 죄악에 얻어 터졌는데, 죄악이 나를 짓눌러 버렸는데, 죄 때문에 내 마음이 상해 버렸는데 내가 무슨 자격으로 찬송하겠다라고 준비할 수 있단 말인가? 내가 무슨 자격으로 기도할 수 있다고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단 말인가? 라고 하면서 죄악 앞에 떡 서니 나의 자격 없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악 없는 나의 상태를 보는 동시에 누구를 보냐 하면 삼 절 끝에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자격 없는 나를 보는 동시에 이런 자격 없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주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가 시편 육십오 편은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미 나는 주께 항복을 하였고 주님은 나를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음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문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고백하는 것처럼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니라 주의 보혈의 공로로 오늘도 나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내가 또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음을 알아갈 때에 우리의 이 자리가 이미 은혜로 시작하는 자리인 거죠. 처음에 내가 올라올 때는 아유 누구는 어, 더워서 안 올라온다는데, 아유 누구는 힘들어서 안 올라온다는데 나는 죽더라도 올라갈 거야 라고 내 힘으로 막 올라온 것 같았는데, 그래서 난 찬양할 거야, 기도할 거야 이러고 딱 왔는데 와보니까 주 앞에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아, 이런 나를 용서하셔서 예배자로 불러주신 거구나. 나의 공로로 올라왔다가도 주의 은혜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것. 이게 육십오 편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오늘 저에게 초청장이 하나 딱 왔어요. 무슨 초청장이냐고 탁 열어봤더니 청와대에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들어오라 할까라고 자세히 봤더니만 같이 살재요. 청와대 방 한 칸 주겠답니다. 그러면 좋을까요? 기분이 나쁠까요? 대통령이 좋은 사람은 좋을 테고 싫은 사람은 싫겠죠. <laughs> 내가 왜, 왜 당신과 같이 삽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야, 나를 이런 데 불러주다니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 뭐 꼭 진짜 초청장이 온 건 아닌 거 아시죠? <laughs> 꼭 청와대가 아니더라도 내가 정말 가고 싶었던 호텔에서 당신을 브이아이피로 모실 테니까 당신 평생에 돈 내지 말고 한 방 하나 쓰세요. 이러면 휴가 걱정 없죠. <laughs> 그리고 너무 신나는 거예요. 막 힘들다가도 나는 갈 호텔이 있어. 거기서는 내가 가면 탁 차도 오고 나를 브이아이피실로 탁 옮겨서 내가 거기서 대접을 받아. 이런 생각만 해도요, 우리는 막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디로 초대하셨냐 하면 하나님 임재하시는 주의 뜰에 평생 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호텔이나 청와대보다 더 좋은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어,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함께 살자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라고 결정해서 왔는데 죄악이 나를 이기어 갈 수 없는, 자격 없는 나를 용서해 주셨음을 아는 그가, 아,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 여기 복이 있도다라는 것이 행복하다라는 뜻이에요. 아, 누가 이렇게 행복한 사람인가? 주의 집에, 주의 뜰에 살게 하시기라고 택하시고, 이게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신 그것이 복 있는 거구나. 행복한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하세요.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네, 인상 좀 펴시고요. <laughs> 네, 정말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정말 우리가 주님께서 초대하셔서 탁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의 집에 살게 하셨다라는 것은 정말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할 것입니다.
예배자의 만족은 어디 있냐면 주님께서 함께 살게 하신 곳에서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라는 것을, 그 아름다움을 봄으로 우리가 만족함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의 자리는 정말 특별한 자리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자리는 정말 특별한 자리고요. 하나님 찬송할 수 있는 자리는 정말 행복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고백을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주님이 나를 행복한 사람으로 불러주셨구나. 그래서 나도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함을 얻게 하셨구나 라고 우리가 행복하게 이 시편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아직도 남았잖아요. 이것이 후반부에는 무엇을 표현하냐 하면, 우리는 가끔 신앙생활할 때 너무 나한테 주목하면서 신앙생활할 때가 많아요. 나를 용서해 주셨다. 나를 구원해 주셨다. 나를 주의 집으로 초대해 주셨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셨다. 그래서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고 나는 사랑받았다. 뭐 나에 대해서 나는 죄가 많으나 용서받았다. 이렇게 나에게만 초점을 맞추다 보면 무엇을 놓치냐 하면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는 걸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자꾸 굉장히 좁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그래서 신앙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도 나한테 맞추어서 자꾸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의 신앙이 기복이 너무 심, 심한 거예요. 뭔가 하나님이 나한테 좀 이렇게 잘하는, 잘해주는 것 같을 때는 어, 너무 좋았다가 뭔가 한밤중으로 가는 것 같으면은 그렇게 원망스러웠다가, 그러다가 다시 조금 빛을 보여주는 것 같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자비로우시더니 다시 나에게 뭔가 조금 일이 꼬이기 시작하면 그렇게도 엄하신 분이 또 없어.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생각할 때요, 나의 중심으로 하나님이 바뀌어요. 내 감정에 따라서, 내 환경에 따라서, 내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얼굴이 백 가지도 넘는 것 같아. 하나님은 동일하시다는데 아닌 것 같아. 어제까지는 사랑의 하나님이었는데 오늘은 심판의 하나님이셔. <laughs> 그래서 내 중심적으로 하나님이 막 바뀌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당신이 만난 하나님은 요즘에 어떤 하나님이세요? 아, 그러시군요. 내 하나님하고 좀 다르시네요. <laughs> 우리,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하나님을 보는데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를 이렇게 용서하시고 주의 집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복이 사실은요, 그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주목해야 될 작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온 우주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오 절에 우리를 구, 우리 구원의 하나님, 그런데 그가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님이시다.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데, 하나님의 이 위엄, 하나님의 이 엄위하심이 육 절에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고 권능으로 띠를 뜨시며, 칠 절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 모든 혼란함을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진정시키시는, 하나님께서 거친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고 혼란한 물결을 잠잠하게 하시고 만민의 소요를 그치게 만드는 하나님의 이 능력, 온 우주 만물 별들 하나까지도 주님의 다스리심 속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통치를 보면 하나님의 위엄 앞에 모든 피조물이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주님이 능력으로 이 힘만 나타내시는 분이 아니라 구 절부터 십삼 절에는 자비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또 알게 돼요. 그의 자비하심은 어떤 자비하심이냐 하면 구 절에 돌보시는 하나님이세요. 땅을 돌보셔서 물을 대어주십니다. 비도 내려주시고 물로 그 땅을 윤택하게 하시면서 강이 흘러가게 하시고, 구 절 끝에 보니까 그 땅에서 곡식을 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십 절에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셔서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싹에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꼭 농부처럼 등장하시죠. 하나님께서 땅을 이렇게 일구셔서 거기다 씨앗을 심고 싹이 나게 하시는데, 굉장한 표현이에요. 시적으로. 땅은 굉장히 딱딱하잖아요. 근데 이 싹이 톡 튀어나올 때요, 이 싹은 진짜 연약해요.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한 번만 이렇게 딱 해도 뿌리까지 뽑히거나 줄기가 끊어져 버리는 그 싹 있잖아요. 그 연약한 싹이 땅을 뚫고 나와요. 이, 이 연약한 것이 그렇게 강한 땅을 뚫고 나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땅에 물을 대시고 이랑을 만들고 부드럽게 하셔서 그 싹이 올라오도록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피어있는 꽃 한 송이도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피어나는 거예요. 아무도 알 수 없는 곳에 일어나는 풀 한, 그냥 한 움큼도, 그냥 그, 그 한 줄기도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이 피어오르게 하는, 거기서 싹이 올라오게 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이라는 거죠. 백합화도 그렇고 공중에 나는 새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이 모든 만물이 돌아가도록 주님께서 행하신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뭐라 그래요? 공중에 나는 새도 주님이 돌보시고 들에 있는 백합화도 주님이 피게 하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땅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요, 우리 연약한 거 괜찮아요, 사실.
우리는 우리가 연약하다라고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작은 연약한 싹도 땅에서 올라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어떻게 돌보시겠느냐 이런 거죠. 하나님의 그 능력이 사실은 우리를 모른 척 하셔도 돼요. 하나님이 그 정도로 어, 우리하고 막 가까이 계셔야 되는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너무 멀리 계셔도 우리가 감히 볼 수 없는 빛보다도 더 밝으신 그 빛을 창조하신 주님이시라 감히 고개로 들 수 없고 가까이 갈 수도 없는 그분이 이 힘으로 자비하심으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니까 십이 절에 들에서도 초장, 들의 초장에도 떨어져요. 뭐가? 기름방울이. 주의 은택 때문에. 십일 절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고 들의 초장에도 떨어져요. 여기서 들은 광야를 의미하는 겁니다. 광야의 메마른 광야에도 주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시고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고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가축들이 이렇게 떼를 지어 다니게 하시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하나님께서 곡식이 나게 하심으로 덮이고 그래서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합니다. 이렇게 시를 이어가고 있어요. 사실 일 절부터 사 절만 봐도 우리는 이미 마음이 너무 좋아요. 아, 하나님이 나를 찬송할 수 있는 자리로, 기도할 수 있는 자리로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하셨구나. 이것만 해도 너무 좋은데 시편 육십오 편은 우리의 눈을 어디까지 돌리냐 하면 우리가 볼 수 없는 곳에서도 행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하심을 기록해 주므로 오늘 어디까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냐 하면요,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든 보이지 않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예배의 찬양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는 나 자꾸 내 중심적으로만 생각하니까 내가 볼 수 있는 데서 능력을 행하셔야지만 능력이 하나님인 줄 알아요. 내가 느낄 수 있는 자비여야지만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걸 안다고요. 그러니까 나한테 자비가 없으면 하나님은 자비 하나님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라고 인정을 못 하겠는 거죠. 근데 오늘 시는 어디로 안내하냐 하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모든 만물을 그의 능력과 자비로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내가 혹시 죄사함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역사나 하나님의 자비가 느껴지지 않거나 보이지 않더라도 그 하나님은 여전히 능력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심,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곳에서도 찬양할 수 있기를, 기뻐하며 노래할 수 있기를 이렇게 요청하는 시가 육십오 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기도의 자리에서 조금 눈을 좀 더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는 자리에서도 나만 주목하지 말고, 기도하는 자리, 찬양하는 자리에서도 나한테만 너무 주목하지 말고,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만 묻지 말고, 나한테 지금 잠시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아멘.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일하시지 않는 것 같다고 내가 못 느낄 뿐이지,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면 별들도 제자리에 있을 수 없고 산들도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으며 들의 백합화나 풀들과 비나 해, 여러 가지 만물이요 자기 자리를 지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 하루 숨 쉬는 순간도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이 이미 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이 오늘 하루도 이렇게 돌아가는 건 우리가 느끼지 못해서 그런 거지, 이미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가 온 만물에 깃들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찬송할 수 있는 것이 은혜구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은혜구나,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이것을 넘어 혹시나 그것을 느끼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오늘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소개하고 안내하는 말씀이 시편 육십오 편의 말씀이라고 볼 때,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원이 하나 생기는 거죠. 저는 이런 소원이라는 찬양할 때마다 마음에 하나씩 의문점이 들 때가 있어요. 소원이 너무 많아요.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주를 노래하는 것. 근데 또, 또 다른 찬양에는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laughs> 그리고, 그리고 또 소원이라는 찬양이 이렇게 막 있으면 가사들 보면요, 나의 소원들이요 사실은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주님의 은혜만이 나의 소원이고 주님의 구원이 소원이고 소원이 많아요. 근데 오늘의 소원은, <laughs> 오늘의 같이 고백할 소원은 주님 거하시는 성전에서 주의 아름다우심을 보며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영혼이 되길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그래서 오늘 주의 집에 거할 수 있는 것이 행복이라는 걸 알고 내가 주의 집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같이 찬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